자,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3분의 2일 때 사인 세제곱과 코사인 세제곱 구하래. 그럼 뭐부터 해야 될까? 이 주어진 조건의 양변은 그래, 제곱부터 해야겠지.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제곱이 3분의 2의 제곱 이렇게. 자, 사인 제곱 세타 a 제곱 플러스 2 a b 플러스 b의 제곱은 9분의 4인 거지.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더한 게 얼마야? 1이잖아? 1, 2 사인 코사인이 9분의 4니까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빼주면 얼마? 마이너스 9분의 5지. 그럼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18분의 5인 거죠. 이렇게. 오케이? 자, 사인 세제곱 코사인 세제곱 인수분해 되고 곱셈공식 변형 써도 되고. 자, a 사인 세제곱 세타 코사인 세제곱 세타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사인 코사인 그리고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변형으로 3분의 2 세제곱 27분의 8 3 곱하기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18분의 5 곱하기 사인 더하기 코사인 3분의 2. 그지? 그럼 27분의 8인 거고 마마 플러스 바뀔 거고 이거 약분해서 6, 약분해서 3, 3, 3은 9분의 5, 그쵸? 27분의 15인가요? 그럼 정답은 얼마? 27분의 23. 이게 답이겠죠. 오케이.